이번 역은 대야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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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야 대야미 대야미 역입니다. 대야 대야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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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번 역은 대야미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왼쪽입니다.
The doors are on your left. This stop is Hayami, Hayami.
지금 당고개 당고개 가는 열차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번 역은 대야미역입니다. 오늘도 서울 메트로를 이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고객의 안전을 가장 먼저 생각하며 쾌적하고 편안한 지하철이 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우리 열차는 당고개 당, 당, 당고개행 열차입니다.
This train is bound for 당고, 당고개. Thank you.
이번 역은 태산, 산본, 금정, 금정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왼쪽입니다. 구로, 청량리 방면으로 가실 고객께서는 일 호선으로 갈아타시기 바랍니다. 이번 역은 홍대, 인덕원, 정부, 과천청사, 평화공원, 한바위역 전력 공급 방식 변경.
This stop is Hwacheon Grand Park.
지금 당고개 당고개 열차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손님 여러분께서는 안전하게 승차하시기 바랍니다. 이번 역은 남태병, 다음 역은 사당, 사당 내리실 문은 왼쪽입니다. 이번 역은 사당역입니다. 잠실이나 신도림 방면으로 가실 고객께서는 이 호선으로 갈아타시기 바랍니다.
Line number two.
이번 역은 이수, 이수역입니다. 장암이나 성남 방면으로 칠 호선으로 현중원역입니다.
Line number nine.